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꾸다님 께서 구매해주신 택포 삼만박 어, 소개 영상이에요. 일단은 어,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날 것 같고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후기 작성해주신다고 해서 어, 장봉편지랑 나봉편지 이렇게 작성해드렸고, 거래 영수증 그리고 쿠폰 세 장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이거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물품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은 큐빅 믹스랑 바비 펀칭볼 원하신다고 하셔서 스무 장, 버블 펀칭볼은 소량 원하신다고 해서 어, 열세 장 이렇게 넣어드렸고 대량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인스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저번에 구성했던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장당 몇백 원 하는지 알 수 있게 포장을 해두었고요. 일단 장당 백 원짜리 라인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임시 마감해두었고 어, 도안 공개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장당 백 원 하는 아이들은 마블지나 이런 거 위주로 장당 백 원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피피에다가 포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장해 주었고, 이거는 나중에 보낼 때 임시 마감 떼가지고 마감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장당 백오십 원짜리 도안 공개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임시 마감 해놓은 상태이고, 이렇게 꽃도안들 구하기 힘든 아이들을 장당 백오십 원으로 가격을 드렸어요. 크림피츠님 좋아하신다고 해서 대부분 크림피츠님 걸로 구성하였습니다. 이것도 넣고 오도록 할게요. 같이 이렇게 넣어보도록 합시다. 이 아이도 어, 임시 마감 떼서 마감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다음으로는 장당 이백 원 하는 아이들 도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진아님 닉이 많이 들어있고, 어, 두팔님이나 이런 거, 설라님 도무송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크림피츠님 스칼럽도 있고, 고루 띵스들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큰 인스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넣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고 왔고, 이것도 나중에 마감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떡메 믹스예요. 백 장이고, 이거 도안 공개 보여, 그냥 보여드릴게요. 음, 네, 빠르게 넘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거의 대부분이 블로거 본 거고, 최대 중복 어, 두 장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떡메 믹스까지 보여드렸고, 다음으로는 딥테컷, 딥테컷인데 이거는 어, 나비 딥테컷이랑 레터링이에요. 이거 이렇게 어, 버전 일, 버전 이 이렇게 넣어드렸고, 이거는 이것만 넣어드렸습니다. 가격이랑 이런 장수랑 다 해서 작성해드렸고, 다음으로는 마지막 이거는 어, 올블, 어, 블로거 wrapping지 어, 백 장입니다. 이것도 도안 공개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임시마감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는 이거 구하기 힘든 배트트님 wrapping지도 넣어드렸고, 이런 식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것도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왔고 전체샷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떡메랑 딥테컷이랑 인스들 그리고 부자재들까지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원어치 구성 영상이었고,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카톡 아이디랑 몇만박 구매 원한다고 작성해주시면 카톡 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만 작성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해주신 꾸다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